다섯 개 정도씩 해서 계란말이 만들어 가실 거고요. 두 분 있는 자리는 제가 열 개씩 드렸어요. 계란을 톡 까주세요. 저는 다섯 개만 할게요. 어머, 알겠어. 넣을게, 넣을게. 아유, 또 넣어달라고 지금 얘가 또 그러네요. 넣어야겠네. 안 넣으려고 했더니. 노른자 넣고 잘 섞어주세요. 너무 막 안 섞으셔도 괜찮아요. 그냥 편안하게 섞어주세요. 소금 넣으셔도 되시고요. 아니면은 뭐 그냥 일반 애기 간장이라고 판매되고 있는 거 넣으셔도 되는데 저희는 여기다 카레가루 넣을 거예요. 강황에 항산화 작용이 있으니까 어, 다섯 개에 한 큰술씩 넣으실 거고 저는 다섯 개 조금 됐으니까 다섯 개라고 치고 여섯 개지만 다섯 개라고 치고 한 큰술만 넣을게요. 자, 끓여주세요. 보시면 얘가 잘 안 풀려져 있으니까 여기다가 물을 조금 넣어줄 건데요. 물은 아주 조금만. 강황가루 한 큰술 넣었으면 물도 한 큰술. 한 번만 저어주세요. 넣고 자리에 보시면은 저희가 각자 자리에 필요한 도구들은 다 넣어드렸어요. 저 도구에다가 이 체에 한번 걸러서 사용해 주실 거예요. 좀 더, 좀 더 부들부들하고 맛있는 계란말이가 완성이 돼요. 이게 엉덩이 살살 이렇게 바깥쪽은 엉덩이 살살 긁어주면 더 잘 나와요. 카레가루 다 내려주시고 간은 충분히 카레가루로 될 거기 때문에 이걸로 넣어주세요. 집에 아이가 안 먹는 아이 조미김이 있다, 아이용 조미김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그걸로 쓰셔도 좋습니다. 불 약하게 줄여주세요. 한번 끓어오르면 불은 최대한 약하게 걸쭉해질 때까지 끓여주실 거예요. 그래서 여기서 절반 정도만 계란 이렇게 부어주세요.
계란 네 개만 더 주세요. 제가 이걸 열 개용으로 기름을 이렇게 김을 계량한 거죠, 이거? 다 집어넣어 버렸어요. 다섯 개만 더 넣고 만들게요. 김용으로 따로 만들고 기름을 푹푹 해주시고 다섯 개 더 깨, 깨주세요. 김을 반죽하듯이 이렇게 잡아주셔서 김을 퐁싹 담가주세요. 아버님들 열 개 드렸으니까 다섯 개는 김에다 넣고 다섯 개는 겉면에다가 넣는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김, 계란 베이스가 만들어졌어요. 카레가루 한 큰술 넣어주세요. 자, 전 옆에서 계란말이를 한번 붙여볼게요. 지금 얘 보시면은 얘가 폭폭폭 터지거든요? 폭폭폭 올라와요. 보이세요? 그럼 얘가 거의 다 됐다는 소리예요. 얘가 죽처럼 폭 터지고 폭 터지면 늦었어. 너무 되직해요. 얘가 폭폭폭폭폭 터질 때 그때 불을 꺼요. 그럼 얘가 식으면 걸쭉한 카레가 완성이 됩니다. 지금은 별로 안 걸쭉한 것 같은데요. 식으면 충분히 걸쭉하게 애기들 먹을 수 있어요. 너무 걸쭉하면 아이들 밥이랑 먹기 좀 불편하니까 이 정도 농도가 아주 좋습니다. 그래서 얘는 끝이에요. 네, 다 했어요. 이렇게 해서 지단도 계란말이도 한번 붙여볼게요. 식용유 두르고 키친타올 두 장 정도 가지고 오셔서 그냥 톡톡톡톡 촉촉한 계란말이 만들어 주실 거고, 김 잘 펴주세요. 얘가 안쪽으로 들어가는 거라 편안하게 익을 수 있게 펼쳐서 동글동글하게 말아주신다고 생각해주세요. 한 번 더 말아주고 약불로 천천히 익혀주시면서 얘를 네모나게 만들어주실 거예요. 김이 굉장히 좋은 단백질이니까 아이들 먹으면 아주 좋거든요. 그래서 펼쳐갖고 천천히 익혀서 이렇게 말아주실 거예요.
딱 내려주세요. 불 조절은 약하게 해가시면서 절대 세시면 안 돼요. 불 조절은. 천천히 약불로 익혀주시면서 앞으로 가주셔야지 이게 안 되면 힘드실 수 있으니까 애들이 안 익은 거 계란 먹으면 안 되니까 약불로 천천히 주세요. 이 정도 익어지면은, 아, 손, 제가 손 쓰면 선생님도 손 쓸 것 같아서 손 안 쓰고 제 조카는 김이라 그러면 다 먹더라고요. 다른 건 잘 안 먹어도 김으로 해서 준 거는 다 잘 먹더라고요. 모양 한 번 더 만들어서 뒤집어서 눌러가시면서 천천히 익혀주세요. 아주 천천히. 한 번 더 남은 거 아까우니까 싹싹싹 긁어서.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반반 나눠서 하셔도 되시고요. 아니시면은 같이 하셔서 두껍게 말아서 나눠 가지셔도 되시고요. 원하시는 대로 해주시면 돼요. 이어지는 부분은 최대한 얇게 펴주시고요. 스푼으로. 두 개가 붙어야 되니까. 그래서 편하게 붙여주시고. 너무 고난이도는 아니죠?
고난이 고난이도 엄청 고난이도.
<laughs> 아, 그래요? 어디까지 하셨어요, 아버님 집에서? <laughs> 라면?
일단 계란을 채에 거르는 것도
<laughs> 육퇴. 아, 일단 체에 걸르는 것부터가 난관인가요?
처음 봤어요.
아, 아, 그래요? 아, 아이들이 더 좋아할 겁니다. 더 부드럽게 먹을 수 있어서요.
좀 계속 걸러야 되잖아요.
<laughs> 한번 맛들으면 아유 아버님 그 정도는 해주실 수 있잖아요. <laughs>
이 계란이 적게 들어간 거 아니에요, 이거?
어떤 거요?
아까 열 개 넣어야 되는데 여섯 개 넣.
다섯 개 넣고 다섯 개 넣고.
아, 따로따로.
네, 따로, 원래는 제가 이거 반 해가지고 조그만하게 하려 했으나 그냥 생각 없이 여기다 확 홀딱 집어넣는 바람에 어, 선생님들이 만든 거랑 동일한 사이즈로 만들게 됐어요. 그래서 안쪽까지 다 익혀주셔야 돼요. 눌렀을 때 계란이 안 삐져나올 수 있도록 다 익혀주세요.
이- 이렇게 크게 안 만들어도 돼.
그래서 다섯 개 하시면은 김가루 나누셔서 하시면은 아마 요거 정도 한 요만하게 만들어지실 거예요. 반죽 만드시고 혹시 뭐 육퇴 후에 뭐 한잔 하실 예정이시면 좀 남겨놓고 청양고추 송송 썰어서 넣으셔도 굉장히 맛있어요. 이 김이랑 청양고추의 만남은 배신하지 않거든요. 잘 노릇노릇하게 구워주세요. 자, 큰 게 부담스러우신 것 같으니 익었는지 확인하고 얘를 반을 썰어서 말아볼게요. 요 정도 되는 사이즈가 될 거예요. 혼자서 다섯 개씩 하시면. 그러면
아, 그 다음에 계란을 또 입히는 거예요?
이왕이면 예쁘게 먹으면 되잖아요. 요거까지도 힘드시면 다 섞으셔도 괜찮습니다, 아버님들.
한 번에 한 번에 다 섞어.
해주시는 거에 큰 의미가 있잖아요, 그죠? 아빠가 하는 거에 대한 큰 의미가 있으니까 불 약하게. 얘를 급하게 불 세게 하시게 되시면은 실패할 확률이 높아요. 천천히. 그래서 성격 급하신 아버님들은 후딱후딱 그냥 계란 후라이를 만들어 버리시거나 아니면 스크램블 에그를 만들어 버리시는데
불 꺼졌는데?
어, 아주 약하게. 꺼질 듯 말 듯하게 아주 약하게 해서 만들어주세요.
와,
예쁘겠죠? 아이들 엄청 좋아할 거예요. 그 아이들이 아빠 최고 그 한마디에 어, 다 사르르 어, 녹을 수 있죠.
너무
네 번도 하겠어.
돌돌돌 말아주면 굉장히 예쁩니다.
음. 그럼 다섯 개를 하면 세 개는 반죽처럼 두 개는 옷 입히고.
두 개는 밖에다가 놔주시면 돼요. 아우, 아버님 수학 되게 잘하시네요. <laughs>
그런 소리 처음 들어.
다들 그럼 몇 개를 김에다 넣어야 돼요? <laughs> 이 말을 굉장히 많이 물어보시거든요. <laughs> 심지어 어머님한테, 어, 어머님들 저희가 어린이집에서 동, 동아리로 많이 저희 학원에 와서 아이들 도시락이나 뭐 이런 걸로 많이들 수업 들으러 오시는데 많이 무-, 물어보세요. 그럼 여기도 우유 몇 미리 넣어야 돼요? 애기를 이 절반이면은 얼마큼의 우유를 넣어야 되나요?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이 계셔서 제가 그렇게 깜짝스럽게 아버님이 답을 말씀해 주시면 당황스럽네요. 그래서 익혀, 천천히 돌려가면서 익혀주시면 돼요. 눌러가시면서 이제 다 붙어놨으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주시면서 사면을 다 익혀주세요. 일단 예쁘니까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하고요. 자기가 좋아하는 김이 가운데 턱하니 박혀져 있으니까 반찬 투정 안 하고 요거 카레 옆에다가 같이 예쁘게 넣어주셔도 진짜 예뻐요. 모양도 예쁘고 맛도 좋고. 오뚜기 아이카레 내가 선전하는 것 같아요. <laughs> 근데 진짜 우리 아까 어, 저희 상관없고 <laughs> 아까 원래 백색 카레 사러 갔다가 옆에 아이카레가 있길래 보니까 칼슘도 있고 비타민 D도 있다고 하길래 그걸로 산 거예요.
전혀 상관없습니다. <laughs>
자꾸 변명을 하게 돼. <laughs>
아이카레가 따로 나오는 이유가 뭐예요?
그러게요. 저도 모르겠어요.
성분 때문에? 그렇게 맵진 않잖아요.
그러니까 순한 맛으로 저희가 원래 항상 수업을 했었거든요. 근데 아이카레라고 하는 걸 보니까 성분표에 비타민 D랑 칼슘을 더 이렇게 추가를 했더라고요. 그래서 아 그러면은 차라리 어, 네, 그건 아닌 것 같아요.
맛 때문에 그런 건 아니고 성분 때문에.
네, 성분을 좀 더 추가를 해서 아이들 좀 더 건강하게 먹을 수 있게 넣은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왕이면은 좀 더 건강한 게 좋지 않을까 해서 어, 이걸로 가지고 왔어요. 그래서 계란은 안 익으면 단단하지 않아요. 말랑말랑하니까 눌렀을 때 조금 단단한 것 같으면은 어, 다 됐다고 보시면 돼요. 이거는 조금 이따가 마저 만들어서 사용을 한번 해볼게요.
와.
동그랗게 긴 게 나을까? 자, 이거 한 번만 빼줄 수 있어요?
아, 이게 떡 하는 거거든요.
네. 어, 얘가 다 익었으면 빼서.
살짝 식어야 더 잘 썰리긴 하는데 그래도 뭐 얘는 조금 덜 익었네요. 어쩐지 말랑말랑해. 그래서 이렇게 살짝 더 익혀줄게요. 아버님 뜨거워요? 막 손으로 만지지 마세요. 저는 괜찮은데 아버님들 손 데이실 수 있으니까 도구를 이용하셔서 만지세요. 도마 한 번만 닦아주세요. 계란이 안 익었어. 다음번에도 아버님들이 오시는 거죠?
네.